왜 우리는 자식의 앞날을 두고 그토록 많은 걱정을 쏟아내는 걸까요? 부모의 간절한 마음이 곧 아이의 보호막이 되고 그 기도가 인연과 업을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밤늦도록 책상 앞에 앉아 공부하는 아이의 뒷모습을 보며 이 아이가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밀려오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아무리 잘 키우고 좋은 것을 물려주려 해도 세상은 우리의 바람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학교라는 작은 사회 속에서도 아이는 상처를 받고 성장의 과정 속에서 수많은 불안과 갈림길을 마주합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은 때로는 아이보다 더 힘들고 외로운 법입니다. 아이가 아픈 날이면 차라리 내가 대신 아팠으면 하고 시험에서 낙심하는 모습을 보면 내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부모의 사랑이란 결국 대신 짊어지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죠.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일뿐입니다. 짧지만 깊은 순간 마음을 온전히 자식에게 내어주는 그 시간이야말로 부모가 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셨나요? 하루 1분의 기도, 아주 짧고 단순한 행위가 아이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거창한 의식도 복잡한 주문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부모의 마음이 모인 1분. 그 시간이 아이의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기도를 미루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1분 기도문 있습니다. 모두 동참하시어 부처님의 가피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소중한 가르침을 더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대사회에서 아이들은 많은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친구이자 라이벌인 동료들과 비교당하고 성적과 외모, 환경과 조건으로 끊임없이 평가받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사랑으로 감싸주려 해도 아이의 마음 한켠에는 언제나 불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는 괜찮을까? 나는 잘해낼 수 있을까? 하는 물음이 그 작은 가슴을 무겁게 짓누르죠. 부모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아이를 믿고 싶으면서도 불안은 끊임없이 밀려옵니다.
혹시 내 아이가 뒤처지지는 않을까? 좋은 길을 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때로는 아이의 실수를 보고 화를 내고 후회 속에 잠 못 이루기도 합니다. 아이를 위한 선택이었지만 그 길이 오히려 아이를 더 힘들게 하는 건 아닐까 하는 죄책감도 우리를 괴롭힙니다. 사실 아이의 운명은 부모의 마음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불안에 갇혀 있으면 그 불안은 아이의 내면으로 스며들고, 우리가 믿음을 잃으면 아이는 스스로를 믿는 힘도 잃어버립니다. 부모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아이의 삶에 보이지 않는 흔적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부모가 품는 기도는 단순히 하늘을 향한 외침이 아니라 아이에게 전해지는 가장 순수한 마음의 에너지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존재가 연기, 즉 인연의 그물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부모와 자식은 단순한 혈연이 아니라 오랜 인연의 결과로 다시 만난 존재들입니다. 그 인연 속에는 과거의 업과 마음의 흔적이 이어져 있으며 부모의 생각과 행위가 곧 자식의 삶에 파동처럼 전해집니다. 또한 부처님은 마음이 곧 세상을 만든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품은 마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현실을 움직이는 씨앗입니다. 화를 품으면 화가 자라나고 자비를 품으면 자비가 세상에 피어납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자식을 위해 자비로운 기도를 드린다면 그 마음의 씨앗은 아이의 삶에 분명히 향기로 남게 됩니다. 기도란 단순히 신비한 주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맑히고 아이의 길을 향한 따뜻한 축복을 보내는 행위입니다. 불교의 기도는 욕심을 채우는 바람이 아니라 인연을 아름답게 가꾸는 실천입니다. 하루 1분, 이 아이가 건강하기를, 지혜롭기를, 마음이 평화롭기를 바라는 간절한 기도는 아이의 업과 인연을 밝히는 작은 등불이 됩니다. 만약 우리가 매일 1분간 자식을 위해 기도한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먼저 부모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줄어들고 대신 아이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 따뜻한 믿음이 스며듭니다.
부모의 믿음은 곧 아이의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아이는 보이지 않는 힘으로 뒷받침을 받으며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기도는 단순히 아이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부모 자신을 바꾸는 길입니다. 하루 1분 깊은 호흡과 함께 아이의 이름을 마음에 그리며 이 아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순간 부모의 마음속에 쌓였던 분노와 불안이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그렇게 정화된 마음은 아이와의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고 결국 아이의 삶을 밝히는 힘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가 말하는 기도의 힘, 마음의 전환입니다. 우리가 불안에서 벗어나 자비의 마음을 품을 때 세상은 조금씩 다른 빛으로 펼쳐집니다. 자식의 운명이 달라진다는 말은 하늘에서 갑자기 기적이 떨어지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부모의 깨끗한 마음이 아이의 삶의 길이 되고 그 길 위에서 아이가 더 단단하게 자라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하루 1분의 기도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또는 잠들기 전 조용한 순간을 선택하세요. 잠시 두 손을 모으고 깊게 호흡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아이의 이름을 떠올리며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이 아이가 오늘 하루도 건강하기를, 지혜롭고 따뜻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세상 속에서 자신을 잃지 않기를. 이 짧은 기도는 1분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말의 길이가 아니라 마음의 진실성입니다. 혹여 바쁜 날에는 단 한 줄의 축복이라도 괜찮습니다. 너의 길이 평화롭기를. 그것만으로도 아이의 삶에 사랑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또한 가능하다면 아이와 함께 명상의 시간을 나눠보세요. 1분 동안 눈을 감고 호흡을 맞추며 서로의 존재를 느끼는 시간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힘을 줍니다. 아이는 부모의 기도를 통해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깊이 체감하게 되고 그 사랑은 아이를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갑옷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 가족을 위한 기원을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면 더 큰 힘이 됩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무수히 많지만 그 모든 것의 뿌리는 결국 마음입니다. 하루 1분 아이의 행복을 기원하는 기도는 거창한 방법이 아닌 가장 순수한 마음의 실천입니다.
불안과 걱정을 내려놓고 아이의 앞길에 밝은 빛을 비추어주는 그 순간 이미 아이의 운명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잠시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보세요. 복잡한 바람을 내려놓고 단 하나의 마음만 품어도 좋습니다. 너의 길이 평화롭기를, 내가 행복하기를. 그 짧은 순간이 자식의 삶을 지켜주는 기도의 씨앗이 되어 내일의 운명을 다정하게 바꾸어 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결국 부모 자신의 삶에도 깊은 평화를 선물할 것입니다. 자식을 위한 축복 1분 기도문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며 마음을 맑힙니다. 그리고 아이의 이름을 떠올리며 천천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이 아이가 평안하기를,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바른 지혜가 자라나기를, 좋은 인연을 만나고 선한 길을 걷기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기를, 세상 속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빛나기를, 이 아이가 행복하기를, 이 아이가 자유롭기를, 이 아이가 사랑 속에서 살아가기를, 나의 사랑과 기도를 이 아이의 길에 보탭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늘 함께하기를. 이 기도문은 1분 정도면 충분히 읊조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이나 잠들기 전에 또는 아이가 떠오를 때마다 반복해도 좋습니다.